One foot 스턴트, 즉 한발 스턴트를 잘하기 위해선 영상에서 보이는 step-up 드릴, 그리고 L-stand를 먼저 마스터하도록 합니다. Building skill 레벨 일의 목표인 가볍고 빠르게 서기를 잘 실천하고 낮은 높이에서부터 리버티 동작을 연습해보세요. 그 다음으로 해볼 동작은 one foot road in drill입니다. 한발 스턴트를 잘하기 위해서 하는 연습 동작인데요. 마찬가지로 가볍고 빠르게 서도록 합니다. 이 동작이 잘 되면 one foot road in elevator를 연습해보세요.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플레이어가 다리를 벌리지 않고 secondary base에게 무게를 싣지 않는 것입니다. One foot road in elevator를 마스터하셨다면 prep 높이에서 one foot road in 리버티를 해보세요. Prep 높이에서 리버티를 완벽히 하실 수 있다면 그 다음 extension 높이에서 해볼 차례입니다. 스턴트 치어리딩은 전문 지도자와 늘 안전하게 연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